안녕하세요 여러분, NE능률 국어 오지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달달 읽고 곰곰이 생각하는 달콤한 국어문법 시간 스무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요 우리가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자, 요즘 여러분들이 얘기해요. 아, 진짜 한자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한자 어려워요. 한자 안 쓰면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몰랐겠지만 우리가 쓰는 말의 칠십 퍼센트는 한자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말을 이루고 있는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에 대해서 각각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출발! 자, 그러면 본격적인 개념 보기에 앞서서 오늘도 달곰이와 또곰이가 어떤 얘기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달곰아, 나 토끼를 키우기로 했어. 토끼 너무 귀엽겠다, 그쵸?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순 우리말로 짓고 싶어. 자, 이게 바로 고유어란 뜻입니다. 자, 그럼 또곰이는 알고 있는 거죠? 우리말엔 외래어도 있고 한자어도 있고 고유어도 있다는 사실을요. 그쵸? 뭐가 좋을까? 그랬는데 역시나 달곰이는 모릅니다. 음, 털이 부드러우니까 크림 어때? 라고 얘기했어. 자, 여러분들 크림은 뭐죠? 외국에서 들어온 표현입니다. 우리 순 우리말이 아닌 거죠. 자, 크림은 외국에서 들어온 외래어잖아. 나는 순 우리말인 고유어로 짓고 싶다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러면 토끼는 우유처럼 흰색이니까 우유는 어때? 자, 여기서 또 자, 우유는 뭐예요? 소의 젖입니다. 그래서 소 우자랑요, 젖 유자를 쓴 거예요. 그래서 이건 한자어입니다. 그래서 우유는 한자로 된 한자어야. 아유 참, 난 고유어로 짓고 싶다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달곰이가 제안합니다. 그럼 토끼 이름을 떡으로 하자. 떡은 하얗고 말랑말랑하잖아. 자, 여기선 그냥 달곰이가 얘기, 먹고 싶은 거 얘기한 것 같기는 해요. 그쵸? 자, 그랬더니 또곰이 이제 대답도 안 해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온 고유어, 외래어, 한자어에 대해서 좀 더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말은 순 우리말인 고유어, 한자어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한자어, 다른 나라에서 들어와 우리말처럼 쓰이게 된 외래어. 다시 말하면 영어나 일본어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우리말을 이제 대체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로 정착돼 버렸기 때문에 다른 우리말로 대체하기가 힘들어요. 자, 이런 낱말의 종류를 알면 낱말의 뜻과 특징을 더 잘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봅시다. 고유어는요, 예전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이 써온 말, 그러니까 원래 우리말이었거나 아니면 그것을 바탕으로 새로 만들어진 말도 고유어라고 해요. 왜냐면 어쨌든 우리말로 새로 만들어진 거니까요.
자, 예시로 봄, 떡, 쌀, 사랑, 아침, 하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제일 많이 헷갈리는 거 한자어. 우리가 한자어인지도 모르고 쓰는 경우가 많죠. 한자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말이고요. 자, 근데 한자어도 장점이 있습니다. 고유어보다 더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뜻을 담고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요, 얘들아. 고유어는 그냥 한 단어가 우리가 하나의 뜻을 가지게 되거든요. 근데 한자어는요, 한 글자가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쵸? 우리가 그래서 한자는 표의 문자라고 하거든요. 표의 문자이기 때문에 한자는 음, 소리를 나타낸 게 아니라 뜻을 나타낸 말이야. 그러니까 한 글자 한 글자에 다 뜻이 담겨 있으니까 그게 합쳐진 말은 더 세분화되어 있는 구체적인 뜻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한자어는 더 전문적인 뜻을 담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볼게요. 자, 과자, 아동, 우유, 토지, 학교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진짜 놀랐죠. 과자. 과자가 한자어라니, 그쵸? 여기서 과자는요, 과자, 과자기도 하고요. 과실, 과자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과일 과자요. 그래서 과일에서 뭔가 나온 거 이런 것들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요, 아동, 이거 다 어린 아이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 우유 방금 봤죠? 소의 젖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자어는요, 한 글자, 한 글자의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외래어는요, 다른 나라에서 들어와서 우리말처럼 쓰이게 된 말로 물건이나 문화가 함께 들어온 말들이 많다. 즉, 이 언어만 들어온 게 아니라 물건이나 문화, 개념도 외국에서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이것들에 대한 명칭도 같이 들어온 경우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컵, 게임, 냄비, 그림, 아파트 이런 것들이 여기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로 복습 한번 해볼게요. 일 번 다음 문장에 밑줄 친 낱말이 고유어인지 한자어인지 외래어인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나는 아침에 영준이를 만났다. 얘는 고유어고요. 자, 주희와 나는 같은 아파트에 산다. 여러분들도 알죠? 아파트, 그쵸? 아파트먼트, 그쵸? 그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얘는 외래어. 외국에서 들어왔는데 이제 우리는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언어가 없어요. 우리말로 정착됐기 때문이죠. 자, 유미가 나를 보자 반갑게 웃으며 과자를 건넸다. 자, 과자 설명했습니다. 그쵸? 과자 자체가 한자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넘어가 볼게요. 이 번 다음 문장에 밑줄 친 낱말과 바꿔 쓸 수 있는 고유어를 보기에서 찾아 쓰세요. 나는 친구들과 재미있는 게임을 했다. 자, 이거 외래어잖아요. 자, 게임 대신에 쓸 수 있는 말, 우리는 땅, 놀이 중에 놀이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게 잘 대체가 <laughs> 되지는 않겠죠. 왜냐면 우리 컴퓨터 게임 할래? 핸드폰 게임 할래? 아, 라고는 하지만, 혹은 보드 게임 할래? 라고는 하지만 컴퓨터 놀이 할래? 보드 놀이 할래? 라는 말이 어색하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게임은 외래어로 봅니다. 자, 이 지역은요, 토지가 넓어서 농사를 짓기에 좋다. 자, 이것도 토, 지 둘 다 이제 한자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땅 넣어주면 되겠죠. 그쵸? 흙토자에 땅지기 때문에 땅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삼 번. 다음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알맞은 낱말을 보기에서 찾아 쓰시오. 자, 아동, 어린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아, 이건 어린 뜻입니다. 어리다 라는 뜻의 아고요. 아이 동자란 말이야. 그럼 어린 아이란 뜻입니다. 그럼 어린이는요, 말 그대로 우리가 어리다, 나이가 어리다 할 때 그 어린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한자어, 얘는 순 우리말인데요. 자, 기역과 니은은 모두 나이가 어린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다. 자, 근데 어떻게 구분해야 되냐면 기역은 한자로 된 말, 즉 한자어, 니은은 순우리말. 그러면 기역에 아동, 어린 아이. 자, 그리고 니은은요, 어린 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자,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 요리사 햄스터와 관련된 글을 한번 읽어볼 거거든요. 깊은 산 속에 요리사인 햄스터 콩이가 살고 있었어요. 상상만 해도 너무 귀여워요. 그쵸? 햄스터가 요리하는 거, 그쵸? 콩이는 매일 맛있는 음식을 만들며 혼잣말을 했어요. 내 음식은 맛있지만 함께 나눌 친구가 없어서 외로워. 그런데 어느 날 작은 여우가 콩이를 찾아와 잘 익은 호박을 내밀며 말했어요. 콩이 요리사, 물 한 컵하고, 자, 이 컵은요, 외래어죠. 외국에서 들어온 말입니다. 수프, 이것도 다 외래어. 한 그릇을 부탁해도 될까요? 그럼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수프를 끓여줄게요. 자, 콩이는 가스레인지, 자, 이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가스레인지를 켰어요. 커다란 냄비를 올리고, 자, 여러분들 되게 놀라겠지만 냄비도 순우리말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그 일본의 냄비 우리 뭔지 알죠? 나베. 나베라는 말에서 일제강점기 때 들어온 거고, 나베가 남비가 되고 남비가 냄비가 돼서 지금 이렇게 우리가 냄비라고 부르는 겁니다. 타이머를 맞춰 수프를 끓였어요. 이런 것들도 다 외국에서 들어온 말이네요. 자, 여기에 당근이 들어가면 더 맛있겠다 라는 여우의 말에 콩이는 박스에, 자, 이것도 다 영어 외국어입니다. 당근을 꺼내 수프에 넣었지요. 수프 냄새가 퍼지자 곰과 고슴도치도 찾아왔어요. 냄새가 너무 맛있었나 봐. 곰은 밤을, 고슴도치는 꿀을 가져와 내밀었지요. 콩이는 친구들이 가져온 재료를 넣어 수프를 완성했어요. 그날 이후 콩이의 주방은 늘 친구들로 북적북적북적했대요. 자, 이렇게 되게 디즈니스러운 그런 우리가 글을 읽어봤고요.
자, 그럼 우리 기역, 니은, 디귿과 바꾸어 쓸 수 있는 낱말, 순우리말 찾아보자는 얘기죠. 자, 기역은요, 컵이었고요. 니은은 아까 얘기했던 일본어에서 유래된 말, 냄비. 그 다음에 디귿은 박스. 이거 다 외래어죠. 자, 그럼 컵, 냄비, 박스 각각 뭘로 바꿀 수 있을지 봅시다. 컵은 잔, 냄비는 솥, 그 다음에 박스는 상자. 이렇게 우리 고유어로 바꿔줄 수가 있겠네요. 또 이 번 가봅시다. 이 글을 읽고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낱말을 보기에서 찾아 써볼 건데요. 자, 콩이는요, 수프를 끓이기 전에 뭘 맞췄죠? 우리가 공부할 때도 맞추고요. 요리할 때도 맞춥니다. 바로 타이머를 맞췄다. 햄스터 콩이는 깊은 산속에 살고 있는 뭐라고 했죠? 요리사입니다. 자, 그래서 타이머는 외래어, 그 다음에 요리사는 한자어, 이렇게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우리말을 이루고 있는 세 가지 종류 한번 살펴봤습니다. 우리말이 고유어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되게 신기하죠? 자, 그래서 앞으로 이 세 가지를 인식하면서 말을 쓰면 좀 더 재밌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진짜 고생했고요. 그러면 안녕!